자, 4단 진행형이고요. 4형은 일반 부정의문입니다. 자, 볼까요? 동사의 활용은 무슨 형?
진행형.
그리고 문장의 구조는
일반 부정 의문문.
일반 <clears throat> 부정 의문문 맞습니다.
부정 의문문.
우리말이 항상 좀 어려운데 우리말로 어떻게 될까요? 일반 동사 유형, 하다 유형이 진행형과 일반 부정의문으로 바뀌면 우리말의 어떤 말에 해당할까요? 뭐뭐 하는,
뭐뭐 하는 중이 아닌가요?
오, 맞아요. 맞아요. 아닌가요? 아닙니까? 같은 말이 되겠어요.
네.
그 다음에 과거 진행도 있어요. 과거 진행은 중이
중이, 아, 아니었습니까?
맞습니다. 아니었습니까? 미래 진행은
중일 것입니까?
그거는 그렇게 해야죠.
중이 아닐 것입니까?
중일 것입니까는 긍정의문에 해당하고요.
네. 아,
아닐 것입니까는 잘 사용하지는 않고요. 아닐까요 형태가 많아요. 비교를 해봐도 한국말 훨씬 더 복잡한 것 같아요.
네.
자, 학습 목표에서 한 번 더 정리를 해볼게요. 동사의 무슨 형 하고 있나요? 지금 4단이죠.
진행형.
진행형.
네.
1단이 현재형, 2단이 과거형, 3단이 미래형, 4단이 진행형.
아, 네. 네.
5단은 뭘까요?
일단 완료형.
완료형이라고. 네, 5단 가면 좀 많이 화려하게 바뀝니다.
네.
5단부터 진짜 이제 영어 배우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얼마 안 남았어요. 5단. <laughs> 그다음에 문장의 구조는
일반 부정의문문.
맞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뭐뭐 하고 있는 중이 아닙니까? 너 지금 공부하는 중 아니니? 이런 말.
음, 네.
형태가 좀 많이 다르죠? 의미는 같아요.
네.
네. 지금 여기에 쓴 거는 우리말 표현에 쓴 거는 이제 표준말 형식으로 쓴 거고요. 실제 대화할 때나 구어체라고 해서 생활에서 쓰는 표현은 약간 형태가 다릅니다. 의미적으로 같다는 거 인지하고 계셔야지 영어로 바꿔 쓸 수 있어요.
네.
너 공부하는 중 아니니? 하는 중 아니니? 해서 이 같은 것도 빼고 안 써요.
음,
그죠? 커피 마시는 중 아니었어?
어, 네.
그쵸? 커피 마시는 중 아니었어? 조금 전에? 뭐, 그쵸?
음,
아침에? 오전에? 뭐 그러면 이도 조사도 빼고요. 좀 형태가 바뀝니다.
네.
비동사는 잘 사용하지 않아요. 뭐뭐인 중이 아니니까는 잘 안 씁니다. 이거 목소리 녹음할 때 되면 목이 잠겨. 아, 진짜 희한해. <laughs> 요즘 신경 쓰이는 거야.
긴장, 긴장하나 봐.
자, 사람이 희한하죠, 그렇죠? 멀쩡하다가 뭐 좀 하려고 그러면 <laughs> 긴장해가지고.
하려면 뭔 갑자기 안 돼. 공부하려면 배 아프고 막.
<laughs> 맞아. 그 전에 내가 별명을 똥순이라고 지내가 있어.
아,
중학교 3학년 여학생인데 얼굴도 이뻤는데 공부만 하려고 그러면 화장실 간다는 거야.
아, 아,
안 나와. <laughs> 똥순이라 그랬는데 내가 좀 너무한 것 같아서 너 똥순이라고 불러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공부만 하기가 싫은 건지.
그렇지.
네. 볼까요? 부정적. 현재, 과거, 미래 각각의 진행 상태가 있고요. 그 동작 상태에 대한 부정적 의문이겠죠?
아,
부정적 의문을 나타낼 때 사용하거나 또 확인할 때도 씁니다.
음,
지금 바쁜 거 아니야? 이런 거.
아, 네,
그죠? 확인이죠, 일종의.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문형의 구조의 일반 동사. 제일 앞에 뭐가 올까요? 박스가 좀 크네요.
음, 네.
말하는 순서에서. 뭘 쓰면 될까요?
Not,
Not 들어갔는데 not만 쓰면 못 알아듣고.
어, not, 아, not, not, 동사, not be, 아, be not.
Not은 not인데 그렇지. be not이지. Be not. 비동사에 am, are, is, was, were에 not을 붙이니까 ain't는 잘 안 쓰니까 am not은 분리가 되고요.
네, 네, 네,
주어 앞뒤로. 그 다음에 aren't, isn't, wasn't, weren't 이렇게 돼요.
네, 네,
근데 여기에서 그림으로 표현할 때는 am, are, is, was, were를 썼고요. 왜냐면 am이 am not이 안 되니까 주어 한 다음에 not을 붙인다 이렇게 했는데 보통 are you not going to도 쓰는데, 그죠?
네, 네, 네,
쓰는데 보통 붙여서 축약형이라고 해서 영어로는 contraction이라고 하는데 줄여서 붙여서 쓰는 형태가 발음이 빠르니까 그렇게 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aren't you, isn't he, wasn't she, weren't you, weren't they 이런 식으로 묶어서 쓰고요. 그 다음에 동사에 ing가 붙은 거의 이름이 뭐였죠?
그, 현재 부사 아니다.
그 이름이 아주 중요해요.
네,
분사 구문이라고 해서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가 있는데 현재 분사.
네, 현재 분사.
이제 네이버에다가 그 영어 같은 거 누가 질문 같은 거 하거든요. 지식인에.
네,
그러면 답을 해주고 문법 같은 거 하는데 가끔 그 분사 구분 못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아, 음,
분사 형태. 나중에 시간 되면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분사 아주 중요한 거 이름 꼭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네, 현재 분사.
비동사는 그 미래일 때는 will을 쓰게 되니까 주어를 또 써야 되고 주어 앞으로 두 개, 한 개 이상의 단어는 못 나갑니다.
네,
하나밖에.
네,
두 단어가 넘어가면 하나만 내보내고 나머지는 뒤에 다 남아 있어야 돼요. 두 단어는 못 나가요.
네, 네, 네,
Not하고 비동사도 나와야 되고 ing도 나와야 되겠죠.
네, 현재 분사.
그 다음에 비동사는 활용을 잘 하지 않습니다. 사용 안 함이라고 써놨지만 하긴 합니다. 특정한 상황일 땐 쓸 수 있는데 그냥 단순 시제, 즉 단순 시제는 현재, 과거, 미래 시제를 말해요. 1단, 2단, 3단. 그걸로 이미 충분히 상태 동사는 진행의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잘 쓰지 않는 거죠. 기본 동사는 비동사 빼고 6개만 연습할 거니까 처음에 쓰는 동사가 뭐였죠? 1번이 take. 그 다음에 두 번째는 speak.
네. Speak,
그 다음 만들다, 다음 먹다, 다음 받다, 일하다 또는 작동하다.
make, have, get, work.
이거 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자, 1번 수업을 듣다가 당신은 수업을까지는 당신은 수업을 듣습니까가 1단 2형, 당신은 수업을 들었습니까가 1단 2형, 수업을 들을 것입니까가 1단, 3단 3형.
네, 네,
제가 말을 잘못했네요. 1단 3형, 2단 3형, 3단 3형. 그 다음에 수업을 듣고 있는 중입니까가 3단 4형인데, 3형인데 4형은 부정의문이니까 수업을 듣지 않습니까? 수업을 듣지 않았습니까? 수업을 듣지 않을 것입니까? 수업을 우리말로 하면 사형 어떻게 돼요?
네.
4단 4형은 수업을.
수업을 듣는 중이 아닙니까?
Wow, very good. 한국말 잘하셔야 영어도 잘하실 수 있어요. 영어 잘하실 것 같아요.
아,
한국말 잘하셔서. 영어로 어떻게 될까요?
아, 당신인가? Are you not?
부정. Are you not도 되는데 여기에서 보여줄 때는 축약형으로 그냥 했어요.
아, 아, 네.
축약형으로 하면
네. 아, aren't you
아예 그렇지.
taking, 네, taking a class.
분사. Aren't you taking a class? 아까 하신 것처럼 Are you not taking a class도 아무 상관없어요.
네, 네.
쓰셔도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당신은 수업을 듣고 있는 중이 아닙니까?
Aren't you taking a class?
Aren't you taking a class? Are you not taking a class? 그리고 두 번째는 영어 말하는 거 했죠? 그는 영어를 우리말 뒤에 만들면
네, 네. 어, 말하는 중이 아닙니까?
맞아요. 영어로 말하면
Isn't he speaking English?
Very good. Isn't he speaking English인데 빨리 읽으면 isn't t가 잘 안 들리고요.
네. 아, isn't he speaking English?
Isn't he speaking English? 이런 식으로 됩니다.
다시 한번 speak 해볼까요? 그는 영어를 말하는 중이 아닌가요?
Isn't he speaking English?
Wow, very good. 발음 좋았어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사단은 현재 진행, 과거 진행, 그리고 미래 진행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두 문장씩 현재 진행 두 개, 과거 진행 두 개, 미래 진행 두 개 만들어 볼게요.
네,
자, 한국말을 또 만들어야 되는데 빵을 하면 뒷부분에 우리말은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네. 만드는 중이 아니었나요? 아니었습니까?
아니었습니까?
네, 네.
아니었나요? 같은 말이네요. 자, 영어로 말하면
아니었습니까? 어, isn't she?
그건 현재인데.
아, 맞네요.
네.
아, wasn't she making bread?
Very good. Wasn't she making bread? 한 번 더. 그녀는 빵을 만드는 중이 아니었나요?
Wasn't she making bread?
역시 두 번째 읽을 때 훨씬 낫네요.
네.
세 번째 읽어볼까? 그녀는 빵을 만드는 중이 아니었나요? <laughs> 잘하니까.
Wasn't she <laughs> making bread?
와, 와, 속도도 달라. <laughs> 한 번 더 하면 또 <laughs> 시간이 너무 걸려서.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당신은 점심.
네. 네.
네, 점심을
점심을 먹는 중이 아니었습니까?
맞아요?
어, 아니다.
아니다.
어, weren't you having lunch?
맞았어요. Very good. Weren't you having lunch? 이렇게 되고요. 한 번 더. 당신은 점심을 먹는 중이 아니었나요?
Weren't you having lunch?
Very good. Weren't you having lunch? 확실히 외국어는 반복이 필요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처음에 잘 안 읽어지는데 한 번 더 읽으면 확 빨라지고.
네,
그러니까 한 세 번 정도씩만 읽어도 많이 익숙해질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사실 문장들 다 세 번씩 읽으면 좀 귀찮죠.
Lunch? 네,
그렇죠? 근데 숙달되는 걸 생각하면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나머지 5번, 6번은 미래 진행이에요.
네,
미래 진행은 우리말도 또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그들은 월급 받는 거였거든요.
네, 네.
봉급을
봉급을 받는 중일까요? 중이, 아, 참, 아닐까요?
일까요는 아닐까요다.
네, 네, 네.
일까요는 3형 긍정의문문이고요. 영어로 말하면 어떤 문장이 될까요?
음, 아, will, want, want.
아, 맞다. 부정이니까.
네, 어, weren't they getting a salary?
네. 비동사 빠지면 안 되는데.
아, 맞다.
네.
Weren't they be getting a salary?
맞아요. Won't they be getting a salary? 한 번 더.
예.
다시 한번 speak.
어,
그들은 봉급을 받는 중이 아닐까요?
won't they be getting a salary?
Won't they be getting a salary? 그렇죠?
예,
Won't they be getting a salary? 그 다음에 그것은 잘 작동하는
예. 잘 작동되는 하는 중이 아닐까요?
맞아요. 영어로 하면
예.
Won't it be working well?
맞습니다. 한 번 더. Let's speak again. 그것은 잘 작동하는 중이 아닐까요?
Won't it be working well?
Won't it be working well? 빨리 읽으면 won't it be가 t가 안 들리고요. Won't it be? Won't it be working well?
Won't it be? Won't it be working well?
그렇죠. Won't it be working well?
Won't it be working well?
Very good. 자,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과정을 하겠습니다. 그죠? 써보기로 하겠습니다.